네, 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시간에는 그 건, 지게차 아, 운전기능사 아, 엔씨에스 기반을 한 엔씨에스 과정을 기반으로 한 지게차 운전기능사의 첫 번째 강의입니다. 영광스러운 첫 번째 강의입니다. 자, 첫 번째 강의는 이제 챕터 일 안전관리에 대해서 이제 배우시게 될 건데요. 자, 안전관리의 내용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전보호구 착용 및 안전장치 확인, 뭐 이런 내용들이에요. 안전보호구라는 것은 뭐 헬멧, 뭐 복장, 장갑, 뭐, 뭐 안전화, 뭐 이런 것들을 가리키는 거겠죠. 네. 그 다음에 위험요소 확인, 그 다음에 안전운반 작업, 장비 안전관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요 파트가 끝나면 여기에 관련된 출제 예상 문제. 아, 출제 예상 문제인데, 어, 그동안에 이 안전관리에 관련, 관련된 내용들 문제들은 많이 발생이 됐었어요. 많이 출제된 것이 있어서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출제 예상 문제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출제 예상 문제까지 풀어보는 과정으로 예, 이 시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한번 첫 번째 어, 과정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안전장치에 대한 어, 내용 중에서요. 자, 안전장치에 대한 내용 중에서 이런 내용이 있네요. 학습 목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 글씨가 조금 작긴 한데 이해해 주시고, 제가 읽어드릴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이, 이 파트의 안전관리의 학습 목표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산업보건법, 산업안전관리보건법이라는 거죠. 산업보건법의 안전수칙에 따라서. 아, 그러면 산업보건법의 안전수칙이 뭐가 있는지도 알고 계셔야 되네. 그죠? 거기에 따라서 안전보호구의 이상 여부를 확인하고 착용할 수 있다. 착용할 수 있다. 착용할 수 있다. 착용할 수 있다. 아, 착용이 훨씬 더 나을 수 있겠네요. 착용. 좀 하나 더 찍어드리죠. 네. 착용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러니까 아, 여기서는 안전보호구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안전보호구. 뭐 헬멧, 아까 말씀드렸죠? 헬멧, 작업복, 안전화, 장갑, 마스크, 뭐 보안경 이런 것들. 예. 또 귀마개도 있겠네요. 그죠? 이런 것들. 두 번째, <clears throat> 장비 사용 설명서에 따라 후진 시 물체와 충돌을 방지하기 위하여 후방 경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다. 아, 이거는 지게차를 얘기하는 거죠. 어, 지게차를 음, 움직이는데 지게차의 사용 설명서에 따라서 어, 후방 어, 경보 장치를 작동시킬 수 있는 이런 능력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거를 배우는 과정이고, 세 번째, 후진 작업을 할 경우 시야 확보를 위해서 후사경의 어, 정상 여부를 확인 운전할 수 있다. 아, 후사경이 뭐죠? 백미러, 백미러. 그죠? 백미러. 뒤에 뭐가 있는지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이거를 얘기하는 거고요. 자, 네 번째, 낙하물 및 전동, 음, 전복 사고 어, 시 안전을 위해서 오버헤드 가드의 손상 여부. 오, 이게 뭐 처음 들어보시는 분, 이게 뭐야? Overhead guard? Overhead guard? 어? 뭐 위에, 뭐 머리 위에 뭐 가드가 있나 보죠? 가드라는 거는 안전장치 중에 하나인데, 그죠? 가리개 뭐 이런 건다, 이런 건가 본데, 아, 지게차 이렇게 딱 타면 위에 그 지붕처럼 생긴 거 있어요. 뒤집어줘도 안전하게 할 수 있고 낙하물로 보호할 수 있는 이런 거를 안전가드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오버헤드 가드의 손상 여부를 확인하고 운전할 수 있다. 아, 그렇다 보니까 보호구 착용에 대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후방 경보, 지게차의 후방 경보를 작동시킬 수 있는 거하고, 그 다음에 어, 뭐야 이거 후사경, 아, 자동차 운전하기 전에 우리도 자, 자동차 운전할 적에 자기 키에 맞게끔 백, 어, 백, 백미러, 백미러를 조절하지 않습니까? 사이드 미러하고 이런 거, 그것도 할 수 있다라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오버헤드 가드, 안전을 위한 오버헤드 가드를 확인할 수 있다. 불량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 아, 이게 목적이네. 그렇게 큰 목적은 아니네요. 그죠? 네. 그런데 요 파트들을 <clears throat> 이제 엔씨에스 과정으로 딱 들어가다 보면 또 우리가 예상치 않은 문제들이 많이 만나볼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러한 내용 중에서, 자, 첫 번째 내용 구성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일. 안전보호구의 이해. 안전보호구의 구비 조건이에요. 아, 구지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아, 구비 조건, 구비 조건. 그 다음에 보호구 선택 시 주의사항, 안전보호구의 관리, 안전보호구의 관리 규정, 예, 요런 것들이 이제 안전보호구에서 나오는 이야기에 소소한 파트에, 소파트에 해당이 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 그림을 보시면서 이제부터 제가 안전보호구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안전보호구가 뭐냐? 예, 밑에 그림에서 쭉 보이시는 것처럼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작업자가, 작업자가 안, 작업 전 착용을 하고요. 작업을 하는 기구나 장치로 유해, 위험 요인으로부터 작업자의 안전보호를 위해서 산업 현장에서는 작업 상황에 맞게, 어, 작업 상황에 맞게 안전보호구를 착용해야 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뭐 당연한 거잖아요. 그죠? 어, 근데 안에서 문제가 된 거지. 그래서 안전보호구에 대한 정의를 묻는 게 아니고요. 안전보호구가 뭐냐 정도만, 아, 안전보호구가 뭐냐 정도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안전보호구가 뭘 하는 거다. 아, 우리 작업자의 사람의 생명과 아, 안전을 보호해주는, 지켜주는 이런 장치를 안전보호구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렇다면은, 자, 그렇다면은 지금 보시면 뭐 여러 가지가 이렇게 그림을 하나 제가 그려놨는데, 예, 그거 하나하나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예, 어, 지금 사람이, 어, 사람이 어, 아무것도 입고 있지 않았던 요 상황에서, 그죠? 요 상황에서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서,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금 뭔가를 입었어요. 예, 딱 입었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 안전보호복이죠. 예, 안전보호복. 아, 이분이 지금 <coughs> 작업하기 전에 안전보호복을 입었습니다. 그러면 안전보호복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거를 좀 살펴볼 수 있는 상황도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것들이 있네요. 어, 작업복의 재료가 있는데, 어, 천의 조직은 평직 또는 능직도 좋, 어, 능직이 좋고 두꺼운 천이 좋다. 일단은 두툼한 게 좋다. 뭐 이런 얘기가 있고요. 작업복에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내용 중에서 이런 겁니다. 이런 작업복의 기본 삼 요소가 있네요. 이 작업복은 일단 안전을 위해서 보차, 어, 안전을, 작업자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기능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 잘 찢어지지 않고, 네, 뭐 오일이 잘 침투하지 않고, 네, 이런 것들이죠. 또는 쉽게 오염되지 않고, 뭐 이런 것들이 기능성을 갖춰줘야 되고요. 바람막이, 추운 겨울에 어떤 바람막이도 좀 표현을 할 것 같고, 비가 오면 비가 좀 덜 새는 이런 것들도 있어야 될 것 같고, 그죠? 여러 가지 작업 상황에 따라서 작업복이 다양한 작업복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작업복의 삼 요소라고 해가지고, 예, 기능성도 있고요, 심미성, 아, 예쁜 게 좋죠. 디자인이 예쁜 거. 그 다음에 상징성, 아, 아, 이 사람들은 무슨 작업을 하는 거다, 예, 이런 것들이죠. 어, 소방대원들은 소방대원 복장이 있고, 그죠? 경찰대원들은 경찰대원의 복장이 있고, 예, 어, 자동차 엔지니어들은 자동차 엔진을 입는 옷 복장이 있고, 그죠? 그 복장만, 작업복만 보더라도 얘들이 무슨 작업을 하는 사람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그런 신, 상징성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어, 너무 많은 얘기를 했나요? 아무튼 작업복의 기본 삼 요소는 이렇습니다. 기능성, 심미성, 상징성 등등이 있다. 자, 작업복의 조건이에요. 복원성도 있어야 되고, 장신성도 있어야 되고, 적응성, 내구성, 뭐, 아이고, 그냥 이거는 그냥 읽고 보세요. 뭐 이거 다 외울 필요는 없어요. 뭐 작업복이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어, 따뜻하게 복원도, 온도도 따뜻하게 해줘야 되고, 어, 장신성도 있어야 되고, 장신구를 뭐 달고 뭐 이런 것도 있어야 되고요. 그죠? 어떤 작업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도 있어야 되고, 튼튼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죠. 뭐 작업복에 대한 일일이 어떤 구조에 대한 거를 말로 표현하다 보니까 이렇게 내용이 많아졌는데 실제는 아무것도 아니다는 얘기죠. 자, 복원성도 있네요. 추운 겨울, 방한, 방성, 방우, 방풍. 예, 다 뭐 찬기 또는 뭐 비, 바람 이런 것들도 어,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 것 같고요. 여기서 보니까는 아 지금 요거는 작업복의 조건인데 어, 복원성과 장신성과 적용성과 내구성을 따로 한번 얘기해 본 거네요. 한번 읽어나 볼게, 볼게요. 자, 장신성은 말씀드렸고, 두 번째 미감, 어, 용의를 저해하지, 저해하지 않는 정도 이상의 어, 정, 정도죠, 정도. 정도 이상의 장식은 피한다. 너무 많은 장신구를 달면 안 되겠다. 예, 이런 것들이죠. 막 끈이 막 너덜너덜하게, 너덜너덜하게 흔들리거나 이러면 안 되겠다는 얘기죠. 어, 적용성용, 신체 동작에 적용해서 작업의 능률을 높이고 생리 위생에 지장이 없어야 하는 형태고요. 내구성은 재료나 구조 등을 감안해서 튼튼하게 제작해야 된다. 여러분들 뭐 이거 다 외워야 될까요? 안 외워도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론이라는 어떤 이런 체계를 배울 적에는 한 번 정도는 이거를 훑고 가야 된다는 얘기죠. 한 번 정도는 들어는 보셔야 돼요. 그죠? 아, 이거 이해 못할 사람 어디 있어요? 작업복 왜 입습니까? 기본이잖아요, 기본. 음. 왜, 왜 입어요? 어, 따뜻, 따뜻하게 이렇게 복원, 복원성과 장신성과 적용성과 내구성, 뭐 말로 표현하니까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아무튼 외부로부터의 어떤 환경에 잘 적응하고 사람을, 작업자를 보호할 수 있는 이런 기능성을 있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작업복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죠? 예, 이 정도만 외워하셔도 충분한데, 그래 그나마 그나마 좀 기, 기억하고 계셨으면 좋겠는 것이 어, 기본 삼 요소, 음, 세 가지. 그 다음에 작업복의 조건, 복원 조건, 작업복의 조건 한 세, 네 가지. 요 정도만 큰 틀만 어, 이해하고, 아이고, 네, 큰 틀만 이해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다. 아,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요. 작업복에 대한 내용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작업자가 어떤 거를 또 착용을 해야 되나요? 아, 여기 보세요. 이거. 이게 뭐죠? 안전대라고 그래요. 안전대. 네. <clears throat> 여기 보니까 사람이 어떤 높은 곳에서 작업을 할 적에 어, 그 사람이 추락할 것을, 추락할 것을 대비를 해서 아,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요. 제가 이쪽에 오는 게 좀 편한 것 같은데. 예. 자, 추락할 것을 대비를 해서 안전대라는 것을 어, 사용하게 됐는데, 어디, 어디 갔나요? 어, 여기 있네. 아, 사용하게 됐는데, 요 안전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죠. 네, 안전대는 걸쇠를 걸게끔 되어 있고요. 어, 이 안전대의 종류에는, 음? 자, 안전대의 종류에는 이런 게 있네요. 벨트식이 있고 안전그네식이 있고, 네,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전대는 I자 걸이용, 어, I자 걸이용이라는 용어로 정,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U자 걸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떨어짐 방지대, 안전블럭, 이렇게 한 네 가지로 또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이 부분은 우리가 들어보지 않은 것들이에요. 그죠? 어, 산업 현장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어, 산업 현장에서, 아이고, <laughs> 산업 현장에서 일하고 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또 이 과목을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이게 안전대가 뭐야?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자, I자 거리라고도 하는데, 또는 다른 말로 하, 어, 한계 거리용이라고도 합니다. 한계 거리용, 뭐, 어, 안전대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자, 작업 발판이 설치되어 작업 발판이 설치되어 신체를 안전대에 의지할 필요가 없고 없고 에이구 예. 없고 불의의 사고로 떨어짐 시 신체 보호를 목적으로 하고 사용합니다. 일단 읽어놔 드릴게요. 자, U자걸이 일명 전주용이라고 하며 전주용, 전신주, 예, 전신주의 약자겠죠. 전신주. 오타는 아니에요. 오타는 아니고 어, 전주용이라고 얘기하는데 전신주 얘기하는 거. 우리가 전부선 때 있죠. 전부선 타고 올라가는 거 뭐 이런 것들. 그때 사용하는 거죠. 전신주용이라고 하며 신체를 안전대에 지지해서 작업할 수 있는 작업 시 사용합니다. 작업 시 사용합니다. 예, 오타 무지하게 발견되네요. 죄송합니다. 자, 떨어짐 방지대. 아, 오타가 있어도 제가 다 소개해드리니까 예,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떨어짐 방지대, 고층 사다리 또는 철공, 철탑 등의 상하 어, 행시, 하행시 사용한다. 안전블록. 떨어짐을 억제할 수 있는 자동 감긴 장치가 갖춰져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야, 이것만 봐도 잘 모르겠어. 그죠? 내용은 읽어봤는데 도대체 이게 무언 얘기냐 하는 그런 뭔 내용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어, 제가 그림으로 설명한다 그랬잖아요. 그림으로. 그래서 그림을 또 하나 만들어 봤어요. 자, 한번 보실까요? 그림으로. 음. 자, 어떤 게 있냐면, 네. 아이고, 이거 잘 안 넘어가네. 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 그림 보이세요? 네. 이 그림에서 지금 이렇게 아까는 이제 일자거리라고 했는데, 일자거리라고 했는데 지금 한개거리라고 해가지고 발판이 있고요. 어, 이 발판 위에서 뭔가 작업을 할 적에 여기에다가 와이어에다가 이렇게 안전대에다가 걸어준 거. 어, 이거를 이제 한개거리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림 보니까 눈에 확 들어오죠? 네. 두 번째, 자, U자거리가 있어요. 자, U자거리 이렇게 전부선대에다가 여기다 겁니다. 안전대하고 이렇게 걸어서 한 거. U자처럼 생겼네. 얘가 U자처럼 생겼네. 그죠? 자, 이 친구는 안전블록이라고 합니다. 어, 안전블록. 그래서 얘가 그 강아지 목줄처럼, 그죠? 강아지 목줄 보면은 신기한 거 많잖아요. 강아지가 멀리 가면 늘어났다가 예, 가까이 오면 쫙 줄어드는 건데, 예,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안전 감김대가 얘네들은 그거보다는 성능이 더 좋은 거죠. 예, 도르래처럼 여기 감겨져 있다가 만약 추락 시 얘를 탁 감아 올리는, 더 이상 내려가지 못하게 하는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 이런 걸 안전 블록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것들이, 아, 이런 것들이 뭐다? 아, 안전보호구 중에서 안전대에 해당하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안전대까지 한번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는 어떤 게 있나요? 어하, 여기 보니까 안전장갑도 있고 안전화도 있네요. 그죠? 이분이 이제 두 개를 입었어요. 먼저 안전복도 입고 그 다음에 안전대를 착용하고 안전장갑과 안전화를 입었어요. 신었어요. 그죠? 이런 것들이 보호구의 종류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입니다.